최근 일본인들이 중국의 판다를 반환해야 하는 판다 소유권 정책에 대해 반기를 들며 불만을 터뜨리고 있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일본 국민들도 한국처럼 중국의 판다를 반환해야 한다는 사실에 평소 불만을 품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불만을 속으로 삭이고만 있던 일본인들이 최근 어떠한 이유 때문에 결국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과연 어떻게 된 상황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국내에서 태어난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가 중국으로 반환된 가운데 일본은 지금 자국에서 지내는 판다의 반환 시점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의 푸바오보다 앞서 지난해 자국 출생 판다 샹샹을 중국에 반환해야만 했던 뼈아픈 경험을 겪었습니다. 샹샹을 중국에 보낸 일본 국민들은 현재 자국에서 지내고 있는 암수 자이언트 판다의 반환 시기도 점점 다가오자 예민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지통신 등 일본 현지 매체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삼 일 일본 우에노 동물원에서 지내고 있는 인기 자이언트 판다 샤오샤오와 레이레이가 세 살을 맞았습니다. 일본인들은 이들의 생일을 축하하면서 이를 계기로 중국에 꼭 반환해야 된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는데요. 현재 우에노 동물원에는 샤오샤오와 레이레이를 비롯해 이들의 부모인 리리와 싱싱까지 총 네 마리의 판다가 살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해 이월 이들의 언니이자 누나인 샹샹이 중국에 반환됐는데 샹샹은 한국의 푸바오처럼 일본 내에서 큰 인기를 모았던 판다입니다. 일반적으로 판다는 다른 판다와의 짝짓기를 위해 만 사 세 이전에 반환되지만 샹샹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태어난 지 오 년 팔 개월이 지난 시점에 중국으로 반환됐습니다. 현재 일본 현지에서는 쌍둥이 판다 샤오샤오와 레이레이의 잔류를 원하는 목소리가 상당한데요. 이와 관련해 도쿄도 관계자는 기밀 유지 의무가 있어 구체적인 반환 시기는 말할 수 없다며 반환 날짜가 정해지면 여유를 두고 알리겠다고 설명한 상태입니다. 샹샹에게 사랑을 듬뿍 주었던 일본인들은 지난달 십이일 샹샹의 생일을 맞아 축하하기 위해 중국의 비평시아 기지까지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과 똑같이 판다의 진심을 보이고 있는 일본인들은 샹샹에 이어 샤오샤오와 레이레이까지 반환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오자 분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현지 매체는 시민들이 중국의 자이언트 판다 반환의 부당함을 느끼고 있으며 청원까지 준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중국을 향한 비난까지 빗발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 누리꾼은 중국은 감정도 없고 눈물도 없는 국가라면서 코로나로 전 세계에 민폐 끼친 민폐 국가라고 분노했습니다. 또 다른 누리꾼은 샹샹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중국에 갈 수밖에 없는 현실이 싫다며 중국인들은 이 점을 악용한다는 반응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중국 정부가 정신 차릴 수 있도록 한국과 합심해서 중국에 항의하자는 의견은 일본 현지인들 사이에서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